기자 정효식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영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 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구글 플러스 미치 매코널 미 상원 원내대표가 22일 오후 연방정부 정상화를 위한 임시 예산안 표결을 마친 직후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운 채 회의장을 떠나고 있다. EPA 연합뉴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취임 1주년 기념일에 맞춰 망신을 줬던 연방정부 셧다운 업무정지 사태가 사흘 만에 끝났다. 척 슈머 원내대표가 이끈 민주당 상원의원들이 22일 필리버스터의 사진 행방회를 끝내고 백기 투항했기 때문이다. 척 슈머 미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가 22일 오전 의사당으로 들어가는 모습. AP 연합뉴스 상원은 이날 오후 지난 19일 부결시켰던 하원의 4주 임시 지출 예산 시한을 똑같은 내용으로 한 주만 단축한 채 필리버스터 종결 정족수 supermajority 60석을 훌쩍 넘긴 찬성 81대 반대 18표로 통과시켰다. 이어 하원도 찬성이 166대 반대 150표로 가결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저녁 의회를 통과한 3주 임시 예산안에 서명해 23일부터 연방정부는 정상화되게 됐다. 이번 셧다운은 주말 휴일에 시작돼 급여 지급 정지로 일시 해고 상태가 된 연방 공무원 약 85만 명이 출근하지 않은 날은 사실상 월요일 하루에 불과하다. 미국 언론들은 척 슈머 원내대표가 한 당이 대통령직과 상하원을 차지한 상황에서 사상 첫 셧다운이라며 기세 좋게 시작했다가 대통령에게 생채기도 못 내고 굴복했다며 민주당의 완패로 평가했다. 백악관에서 이민 개혁에 대해 회의를 주재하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 AP 연합뉴스 트럼프 대통령이 사흘 동안 협상은 없다며 꿈쩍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상원 민주당이 회군한 것은 민주당이 요구하는 다카 불법 체류 6년 입국자와 국경 보안 등 관련 이슈에 대한 입법 절차를 시작하겠다는 미치 매코널 상원 공화당 원내대표의 말 한마디 때문이었다. 그러자 척 슈머 민주당 원내대표가 공화당 원내대표와 나는 합의에 도달했다. 몇 시간 후엔 정부가 재개될 것이라고 화답했다. 이날 오후 차례로 진행된 필리버스터 종결과 3주 임시 예산안 표결을 81표라는 압도적 다수로 가결됐다. 무소속 2명을 포함한 49명 야당 의원 가운데 33명이 찬성으로 돌아섰다. 찬성표를 던진 민주당 의원에는 빌 넬슨 플로리다를 포함해 지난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승리한 주 트럼프 state 출신 의원 10여 명이 포함됐다. 11월 중간선거에서 재선을 노리는 의원들로선 지역의 셧다운 책임론이 부담이 컸기 때문이다. 끝까지 반대한 진보성 향 의원들은 지도부와 온건파 의원들이 다커 청소년들을 배반했다고 비난하면서 민주당은 내분 상황으로 내몰렸다. 민주당 하원은 4분의 3인 다수가 반대표를 던진 것도 이 때문이다. 카멜라 해리스 캘리포니아 의원은 트윗을 통해 다수당 원내대표의 발언은 임시 지출예산을 지지하는 데 필요한 철통 같은 보장과 는 거리가 멀다며 나는 70만 명에 이르는 청년들의 인생을 번번이 약속을 어기는 사람 손에 맡기길 거부한다고 말했다.
리처드 블루멘탈 코네티컷 의원도 기자들에게 내 교훈은 백악관은 물론 하원의 동참 없이 상원에서 한 약속은 훨씬 의미가 없다는 것이 라며 공화당 폴 라이언 하원의장이 다커 법안을 표결에 붙인다는 것을 믿을 수 없고 사실은 그 반대일 것이라고 말했다. 워싱턴 포스트는 비록 취임 1주년 기념일 날 정부 셧다운을 맞았지만 결국 민주당 셧다운 이란 정치 공세를 퍼부으며 아무 양보 없이 정부를 정상화한 트럼프 대통령을 승자로 꼽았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원 예산안 통과 직후 성명에서 민주당 의원들이 제정신을 차리고 우리 위대한 군과 국경, 순찰대, 구급대원들과 취약 아동을 위한 보험의 예산을 지원하게 돼 기쁘다며 의기양양한 성명도 발표했다. CNN 방송은 이후 백악관에서 조 맨친 웨스트 버지니아, 더그 존스 앨라배마 민주당 상원의원과 만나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다커 구제 법안에 대해 아무런 약속도 하지 않았다고 보도했다. 민주당 필리버스터를 단순 다수결로 중단시킬 수 있는 비상조치인 핵조항 nuclear option을 발동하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을 거부하고 통상적인 의사규칙대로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킨 매코널 상원 원내대표도 승자로 꼽힌다. 하지만 뉴욕타임스는 매코널 대표가 2월 8일 이후 다커 청소년들에 대한 입법안을 상정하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이민 법안 전쟁의 무대는 마련해준 셈이라고도 말했다. 워싱턴 정효식 특파원 GJ8 준강 고 K 해태그.